아, 반갑습니다. 오자입니다. 오늘 지그재그에서 리뷰 일 위 하는 티셔츠 한번 싹 모아왔어요. 요새 제가 티셔츠가 없거든요. 아, 난 요새 봄 좀 다가오고 하니까 이제 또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이너템, 특히 티셔츠류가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 지그재그에서 제일 잘 나가는 티셔츠는 어떤 걸까? 지그재그에서 설정한 랭크에 들어간 제품들 말고 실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샀다는 찐 일 위 순위를 한번 보자 해서 구매 많은 순 일 위, 이 위, 삼 위까지 사왔습니다. 일단 다 빨래를 한번 싹 한 상태고요. 제일 첫 번째 제품.
지금 이 티셔츠 세 개를 빨게요. 지금 오늘 도착했거든요. 음, 이거는 리얼코코. 생각보다 괜찮네, 질이.
근데 이런 봉제가 조금 약해 보이긴 해요.
이건 어디 거더라? 뭐 어쨌든 샌딩 파스텔. 아, 이건 프렌? 프렌치오브.
시가 제가 안 버린 거 오늘.
슬로우앤드.
일단 요거는 넥 부분 시보리 괜찮고. 일단 첫 번째 이 제품, 리얼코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일 위고 이만 팔천 개 리뷰가 달려있어요. 너무 거칠지 않게 살짝 맨들하게 코튼 특유의 질감은 살리면서도 조금 까끌거리는 느낌은 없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끝에 봉제 느낌 한번 보시고요. 근데 이게 빨래를 한번 하니까 약간 이 목 부분이 조금 약해지는 게 보여요. 일단 요거 입어보고 올게요. 핏이 이런 느낌이에요. 약간 살짝 세미 넉넉한 그런 느낌이고 어, 기장감은 대충 이런 느낌. 음, 그리고 생각보다 스판감이 조금 많이 느껴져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목 부분이 조금 약한 느낌이 자꾸자꾸 보여요. 그거 말고는 이렇게 코튼 느낌 많이 내는 티셔츠 입고 싶을 때 이게 그냥 가성비 버전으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오늘 나온 제품 중에 가장 비쌉니다. 근데 뭐 해봤자 이만 이천 원이긴 한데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쇼핑몰 제품에서의 가격대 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죠. 두 번째 제품이 요건데요. 저는 이거 처음에 보고 이게 택이 리디아인가? 뭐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. 이게 도매택인 것 같아. 프렌치오브에서 샀다는 걸 깜빡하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리뷰 많은 순위에 들어간 제품이지? 하면서 보게 됐어요. 아, 원지 장난 아니야. <coughs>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하는 제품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봤을 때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조금 얇은 느낌? 어, 원단 자체가 되게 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넥라인 봉제 같은 거 음, 먼지가 조금 많이 붙는 느낌? 어, 핏감은 이런 느낌이에요. 엉덩이 시작점까지 딱 내려오는 세미 크롭 기장감이고요. 팔 기장감도 적당히 길어가지고 약간 적당하게 파진 유넥이어서 이런 라인감 자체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원단이 아무래도 구천구백 원대로 뽑으려다 보니까 조금 그렇게 비싼 고퀄의 원단은 아니었던 걸로 제가 감히 추측을 해보는데요. 아, 그러니까 이거 몇 번 못 입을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나요.
늘리면 늘리는 대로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. 복원력이 거의 없는 느낌? 핏감이나 이런 라인감은 되게 예쁜데 원단에서 마이너스다. 가격 때문에 메리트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샀던 게 아닐까. 그것 말고는 사실 다른 메리트는 없는 것 같다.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습니다. 마지막 만 칠천 개 리뷰가 달린 슬로우앤드 거 갑니다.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리얼 코코와는 조금 다른 느낌. 미색의 아이보리 느낌이 조금 도는 게 보이시죠? 요건 완전 생화이트, 요건 조금 아이보리. 근데 요거는 살짝 그 거친 코튼 특유의 느낌을 좀 잘 살린 느낌이고요. 맨매니 느낌. 제가 말씀드린 맨매니 느낌이 이런 느낌입니다. 요거는 레이온이 달렸대요. 아, 달린 게 아니, 아니고 그 뭐지? 레이온이 들어갔대요. 되게 촤륵한 그런 소재, 맨질맨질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시나요? 일단 요거는 일단 느낌 자체가 벌써 이렇게 촤르릉 촤르릉 이런 느낌이 나죠? 기장감이 조금 더 넉넉하게 내려온 느낌이에요. 엉덩이도 살짝 덮이는 느낌이고 소매 기장감도 가장 길었고요. 그래서 팔 긴 분들 요거 좋아하실 것 같아. 그리고 넥라인이 그렇게 부담스럽게 파이지 않았어요. 약간 이렇게 어깨 라인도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 캐주얼하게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, 너무 그 런닝 같은 느낌 있잖아요. 그 무슨 내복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안 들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네요. 저는 지금 슬로우앤드 일 위, 리얼코코 이 위, 그다음에 삼 위가 프렌치오브 제품인 걸로 합시다. 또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제 말이 다 맞지도 않고 틀리지도 않기 때문에 오구님들 개개인의 의견이 더 중요해요. 그 내 체형에 잘 맞는지, 내 니즈에 잘 맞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의 작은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